임수정, 하와이 아침을 밝힌 과감한 슬립웨어 청순 섹시의 끝. 배우 임수정이 로브 브랜드 로브로브 서울과 패션 매거진 그라치아가 함께 진행한 7월호 커버와 화보를 공개했다. 공개된 화보 속 임수정은 하와이 오아후의 포시즌스 리조트에서 이전과는 다른 조금 더 과감하고 세련된 리조트 스타일을 선보인 모습이다. 임수정은 다리가 드러나는 시스루 슬립 한 벌만 입은 채 침대에서 자연스레 포즈를 취해 센슈얼한 매력을 발산했다. 또 다른 화보 속에서는 화이트 슬립과 함께 시원한 느낌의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 드레스를 입고 매끈한 각선미를 자랑하였으며 또 다른 컷에서는 이국적인 파자마 세트를 입고 그윽한 눈빛으로 아련한 분위기를 자아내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한편 임수정은 영화 당신의 부탁 촬영을 앞두고 있으며 임수정과 나눈 진솔한 이야기와 화보는 오는 20일 발행되는 그라치아 7월호에서 만날 수 있다.